안녕하세요. 주식하는 아저씨입니다. 아는 지인분이 월 마감 결산 영상을 보시고 매매 내용과 계좌 운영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려달라는 연락을 저한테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리기는 했는데 막상 이 설명을 하고 나서 제가 혼자 생각을 해보니 결국 이게 설명으로 되는 게 아니고 나름대로 저만의 방식에 대한 매수 매도 타이밍 포착이 가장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 실제 지난달 같은 경우에는 급락과 상승이 반복되는 한 달이었죠. 제가 가진 일부 종목은 지금까지도 계속 우하향을 하고 있는데 그러한 와중에서도 계속 수익을 낸 종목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A 더하기 B는 C다 뭐 이렇게 똑부러지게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이런 복기 영상을 통해서 저 나름대로의 노하우를 한번 다시 한번 좀 소개를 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먼저 오월 전체 수익률을 한번 살펴볼게요. 제 매매 방식은 철저하게 스윙 매매 방법을 따르고 운영하고 있습니다. 제가 계속 강조하고 있지만 자기만의 목표 수익률을 가져가라는 것이에요. 저는 삼 퍼센트 수익을 목표로 하고 있어서 매도했다가 다시 사는 일이 있더라도 삼 퍼센트가 되면 꼭 차익 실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전체 계좌는 현재 네 개로 되어 있는데 사실 오월 말 정도에 두 개 계좌를 추가를 했습니다. 그래서 유월부터는 여섯 개 계좌로 소개를 드릴 예정이고요. 종목은 열 개 종목을 넘지 않는 선에서 여덟 개에서 열 개 사이 종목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오월 달에 제 전체 계좌의 평균 수익률은 역시 삼 퍼센트를 조금 넘는 삼 점 이일 퍼센트 수익을 만들었고요. 네 개 계좌의 각각 수익률을 보면 삼 점 삼오, 이 점 칠삼, 삼 점 일팔, 그리고 마지막 계좌에서 삼 점 오육 이렇게 평균 수익률 삼 퍼센트를 초과하게 되었습니다. 실제 거래한 내용을 보시면 거의 평균 일 일, 어, 네 개 계좌가 날짜가 조금씩 다를 수는 있지만 거의 네 개 계좌 전체로 본다 그러면 최소한 하루에 한 번 또는 두 번 이상, 어, 삼 퍼센트의 수익을 만드는 거고요. 오월 달에 손절은 두 번이 있었습니다. 네 번째 계좌에서 오월 십팔 일 날 한 번 있었고 그 다음 오월 구일 날 이렇게 두 번의 손절이 조금 있었고요. 나머지는 하루에 평균 두 개 계좌 이상에서 차익 실현을 하게 됐습니다. 지난 오월의 월간 히어로 종목은 티로보틱스, 세종메디칼, 오픈베이스, 동운아나텍, 빅텍, 가온전자 이렇게 여섯 종목 정도가 될 거고요. 그러면 실제 매매에서 어떻게 이런 차익 실현이 발생하게 되었는지 매매일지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먼저 오픈베이스라는 종목을 한번 볼까요? 주가의 흐름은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. 큰 상승 후에 조정기간을 길게 가졌다가 잠깐 상승하고 다시 하락, 상승, 현재는 이렇게 아래로 떨어지고 있어요. 그런데 제 매매일지를 이렇게 보시면 buy와 셀이 한 서너 번 정도 이렇게 있었던 거죠. 크게 한번 이렇게 보겠습니다. 여기에서 한번 매수 매도가 있었고, 매수하고 매도 여기도 한번 있고, 또 여기에서 매수 매도가 있습니다. 차트상에서 이렇게 수익률을 그려보면 여기가 사 퍼센트 정도 되고요. 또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서 팔았으니까 삼 점 삼 퍼센트, 매수 매도 삼 점 오 퍼센트. 확대해서 이렇게 보시면 삼 점 삼 퍼센트, 삼 점 오팔 퍼센트, 왼쪽에도 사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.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제가 이 시점에 매수 타이밍을 잡았던 거고, 매수하자마자 당일 바로 이렇게 삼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이 나면 그냥 차익 실현을 하는 겁니다. 그리고 나서 이 종목을 버리는 것이 아니고 계속 지켜보다가 어, 여기서 장대 음봉이 발생을 했고 다시 한번 상승, 하락, 아, 여기에서 좀 다시 한번 들어가도 되겠다 저는 판단을 하고 매수를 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삼 일 뒤에 이렇게 제가 목표로 했던 삼 퍼센트 수익이 나서 매도, 그 다음날 다시 매수, 매도. 어느 정도 이 주가의 흐름이 계속 제가 목표하는 수익률, 그 목표하는 수익률은 크게 해서 보시면 저는 오픈베이스에 대한 제 목표는 오천 원입니다. 그러면 이 종목은 계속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서 오천 원 도달할 때까지 저는 수익 매매를 기반으로 사고팔고를 반복하면서 차익 실현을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는 것입니다. 제가 오월 달에 삼 퍼센트 세 번 수익을 냈으니까 누적 수익률은 사실은 십 퍼센트를 정확하게 넘은 것이죠. 주가는 이렇게 평탄하게 가고 있음에도 십 퍼센트의 차익 실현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. 다른 종목도 한번 살펴볼게요. 티로보틱스라는 종목인데요. 매매 내용을 보시면 이렇게 오월 달에 사고팔고가 많이 반복되어 있습니다. 오월 달에는 로봇 관련주가 좀 관심이 많았었고, 저는 그 중에서 이렇게 상승, 하락, 상승, 하락에 직면한 티로보틱스가 적절한 매수 타이밍이라고 생각돼서 종목에 진입을 하게 되었고요. 여기도 좀 크게 확대를 해서 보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한 번, 그 다음 이렇게 묶어서 두 번, 사고팔고, 세 번, 네 번. 현재도 지금 이렇게 매수를 하고 기다리고 있는 상태겠죠. 그래서 이렇게 오월 한 달 동안 어, 박스를 그리고 있는 와중에도 계속 수익을 내고 있고, 언젠가는 큰 상승이 나오리라고 믿고 있습니다. 그러면 더 큰 수익이 나겠지만 보합 구간이거나 천천히 상승을 하더라도 계속 짧게 짧게 차익 실현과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. 여기에도 평균 삼 퍼센트씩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이렇게 네 번 정도 수익을 만들었으니까 최소한 십이 퍼센트가 넘는 누적 수익을 만드는 것이죠. 그리고 실제 차트가 하락하고 있는 가운데서도 수익을 낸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. 세종메디칼인데요.
이렇게 확대되어 있는 상태에서 보시면 그냥 횡보를 하고 있는 가운데에서 주가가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크게 해서 보시면 조금 다른 모양입니다. 그러고 보니 세종메디칼은 지난 사월에도 여러 번 여기 보시면 주가가 완전히 우하향을 하고 있었죠. 그 와중에서도 세 번 수익을 냈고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파동이 약간 있는 가운데서 두 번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종목 선정할 때 충분히 조사를 하고 공부를 해서 들어가게 되면 그 종목에 대해서 자신감이 있습니다. 그러다 보면 우하향을 하더라도 믿고 매수를 할 수가 있고 나만의 목표 수익률을 정해서 그 목표에 도달하면 매도, 그리고 적절한 타이밍에서 매수 매도를 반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국내 증시는 여전히 널뛰기를 반복하고 있는데요. 아무쪼록 여러분들도 여러분만의 기준을 잘 설정해서 좋은 수익 실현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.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